가족이 생기고 나서 본인에게 가장 큰 변화.
가장 큰 거는 인류애가 생겼어요, 저는. 쾌활하고 밝긴 해도 좀 약간 이기적이었거든요? 진짜 아이를 이렇게 품고 낳고 키우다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하고 좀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어요. 인간을 사랑하는 마음.
저 같은 경우에는 서빈이가 저 어렸을 때랑 너무 닮아가지고,
진짜 똑같이 생겼어요. 여러분이 이제 못 보셔서 그렇지만 옛날 사진 보면 그냥 서빈이가랑 똑같이 생겼어요.
네. 과거에서 나를 만나러 온 나의 과거가 나를 만나러 미래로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데, 랄랄이 엄마인 가정에서 태어난 거야.
아, 오빠가 부활한 것 같아? 그게 어떤 과정인데?
너무 좋은 거야. 너무, 너무 좋은 환경이지.
너무 좋은 거야?
너무 좋은 환경이지.
너무 좋은 환경이야?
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엄마가 엄청 재밌잖아.
아, 진짜 자기는 날 너무 사랑한다.
응?
뽀뽀 한번 해. 그냥. <laughs> 서빈이한테 하자. 하나, 둘, 셋.